안녕하세요, 허니밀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헐값 인스판매 영상 올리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렇게 요 방탄 랩핑지에 가고 이미 마감을 했거든요. 이게 불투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가격은 이제 50장이에요. 얘가 약 50장 정도고 가격은 우미포 1,000원입니다. 우미포. 공사배아님이신가? 그분께서 추천을 하셔가지고 하는 거고요. 우미포 1,000원이고 우편은 플러스 500원 하셔야 해요. 이렇게 판매 영상이고요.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짧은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셨다면 감사하고요. 도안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고, 택배는 플러스 4,000원 이고요. 또 뭐 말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그렇고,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댓글에 톡띠와 이거 우편으로 할 건지 택배로 할 건지 배송 방법, 거파 여부예요. 거파금은 물건을 반값으로 정하였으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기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허니밀크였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선착순이니까 최대한 빨리 말씀하셔야 빨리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럼 빠이빠이.